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
어떻게 해야 이 방주의 비밀을 성도님들이 삶 가운데 체험할 수 있는 것인지 적용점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매 시간 우리 교수님들과 더불어 함께하는 이 말씀에 대한 탐구는 저 자신에게도 늘 새롭습니다. 일전에 우리 교수님들하고 추석 마지막 연휴를 좀 즐긴다라는 그런 마음으로 잠깐 바닷가를 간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우리 교수들만 놀러 다녀서. <laughs> 뭐 항상 가는 건 아니고요. 잠깐 사실 우리 이영한 목사님이랑 또 우리 총장님이랑 몇 분 모시고 가시기를 원했는데 우리 이 목사님은 너무 일정이 바빠서 못 가셨고, 그래서 저희들 잠깐 정말 오랜만에 함께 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는데 바닷가에 가서 이런저런 얘기 나눴을 때 쟁점은 어떻게 하면 우리 전 목사님께서 말씀표에 주신 말씀을 좀 더 깊이 있게 우리 교수들이 나누고 이걸 좀 더 장기적인 플랜을 갖고 이걸 할 건가 하는 걸 논의를 했는데 뭐 자세한 얘기는 나중에 이제 우리 손원배 교수님께서 또 다른 말씀 하시겠지만, 오늘 이 말씀 노아의 방주 사건 이거에 대한 우리 전 목사님의 해석을 보면서 좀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짧은 시간이기 때문에 참 쉽지 않지만 오늘 이 말씀 보면서 제가 한 세 가지 정도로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째는 뭐냐? 전 목사님께서 말씀표를 통해서 주시는 특별히 창세기 6장의 이 말씀은 단순히 창세기 6장 모세가 우리에게 주었던 계시의 말씀이다라는 구약의 한 때에 주셨던 말씀이 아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포인트는 뭐냐 그러면 어떻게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서 창세기를 통해서 신약까지 포용하는, 조금 전에도 우리 변 교수님 말씀하시고 또 김철훈 교수님도 말씀하셨습니다마는 어떻게 이 말씀 방주 사건을 가지고 구약은 구약대로 또 신약은 신약대로 이걸 해석할 수 있느냐? 이거 대단한 영적 통찰력이에요. 저 목사님께서 말씀표를 통해서 주셨던 말씀 중에 다양한 말씀이 있지만 구약을 풀 때는 모세로 풀어라. 모세의 관점에서 풀어라 그랬거든요. 이거 모세가 기록한 말씀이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기록한 이 말씀을 하나하나 우리가 따져보면 어떻게 이걸 받아서 이 말씀을 모세 오경을 기록을 했는데 이걸 기록할 수 있을까? 이게 보통 사건이 아니에요. 우리는 문자적으로 기록되어서 받으니까 읽으니까 편한 줄 알지만 만약 여러분이 우리 변순복 교수님께서 구약을 하셔가지고 히브리어를 이렇게 공부하시고 하셨는데 우리는 가만히 앉아가지고 교수님이 강의하실 때 입만 벌리면 그냥 딱딱 응? 들어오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다시 한번 처음부터 구약 창세기 1장부터 해서 율법을 구약을 배우면서 공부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 우리 사는 날 얼마 남았어요? 이거 다 배울 수 있겠습니까? 이 자체가 은혜고 선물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목사님께서 성경 읽는 가운데 그것도 이런 나이에, 예? 어제 오늘 깨달은 게 아니고 젊었을 때 중학교 3학년 때부터 신학대학원 다닐 때부터 몸부림을 치면서 이걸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이것이 응답이 된 거 아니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청교도 신학생들을 위해서 또 말씀 공부를 통해서 세미나 뭐 이렇게 하면서 이것이 몇십 년 동안 내려왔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오늘 창세기 6장을 모세의 관점에서 푸는 그런 영적 통찰력이 필요하고, 조금 전에 우리 김철원 교수님께서 바울의 관점에서, 전 목사님이 그러셨잖아요. 구약을 풀 때는 모세의 관점에서 풀어라. 신약을 풀 때는 바울의 관점에서 풀어라. 여러분, 우리가 들을 때 자주 들으니까 그렇지 신학을 공부한 저희들도 이거 쉽게 그런 단어, 이런 용어를 사용할 수 있는 단어가 아니에요. 이? 어느 정도 단계에 갔을 때 뭔가 좀 눈에 보인다, 안목이 보인다 라고 했을 때 모세의 관점에서 구약을 풀어라 그러지, 신약의 관점, 바울의 관점에서 성경을 구약을 풀어라 그러지, 아무나 이거 할 수 있는 말 아니에요. 그런데 조금 전에도 우리 김철원 교수님 말씀하셨지만 바울신학적 관점에서 굉장히 구체적인 말씀들을 하셨잖아요. 쟁점이 뭐냐? 오늘 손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나 변 교수님이 하신 말씀이나 김철원 교수님이 하신 말씀의 쟁점은 방주의 역할이 뭐냐고 하는 거예요. 포인트. 천 목사님이 아까 제가 강의하시는 말씀을 들으면서 이야, 어떻게 방주 사건을 가지고 복음의 7대 연합으로, 복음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 사건을 한마디로 딱 요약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쉬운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네? 방주 사건 속에는 아까도 유월절도 말씀하셨고 김철원 교수님이 십자가 사건을 말씀하셨는데 오직 성경의 진리는 하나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인데 그 예표로 지금 방주 사건이 등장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오늘 전 목사님이 주신 방주의 이 방주 전, 방주, 방주 후에 이 부분은 우리 손원배 교수님이 서론격에서 자세하게 설명 도표를 여러분 잘 보셨죠? 여러분, 그 도표가 단순한 도표가 아니에요. 하루 이틀 연구해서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압축해서. 근데 그 목적은 선 목사님이 하신 그 방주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이걸 풀어내는 거란 말이죠. 그런 면에서 제가 너무너무 은혜를 받고 감사하는 거예요. 정말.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의 깊이와 높이와 넓이와 길이가 어떤 것인가. 사도 바울이 에베소서 3장에서 말씀했잖아요. 아, 이걸 깨달을 때마다, 말씀을 나눌 때마다 얼마나 감동이 되는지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여러분들이 교수님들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전 목사님에게 주셨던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한 그 계시가 우리 영안이 열리는 그런 은혜가 임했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희 첫 번째예요. 그래서 이걸 풀어가는 방법이 뭐냐? 그것은 소위 성경 해석을 할 때 창세기부터 계시록까지 통으로 해석하는, 그러니까 넓은 통찰력을 가진 열린 마음의 그런 자세를 갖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 이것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원리는 뭐냐? 편선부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의 전통에 대해서 창세기 1장부터 11장까지 내용을 말씀하셨는데 그 중에 대부분이 노아 사건과 관련이 됐다 말씀하셨어요. 자, 노아가 왜 중요합니까? 여러분 아시는 대로 첫 번째 인류의 시조는 아담이에요. 근데 아담 이후에 어떻게 됐습니까? 죄악이 관영함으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어쩔 수 없이 당신이 후회할 정도로 더는 볼 수가 없기 때문에 다 쓸어버리겠다. 그래서 노아의 홍수 사건, 이 방주가 등장하는데 재밌는 건 뭐냐? 이 방주와 노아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계획하셨던 일이 뭐냐? 중시조, 노아를 통한 하나님의 약속이 더 깊이 있게 확산되어 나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아담에게 주셨던 약속이, 창세기 1장에 주셨던 약속이 다시 한번 노아를 통해서 다시 반복적으로, 여러분 하나님 마음이 변한 게 아니에요. 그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 방주 사건을 통해서 마지막 때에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실 그 약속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계시의 말씀을 확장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적인 예가 뭡니까? 세례 요한이 구약을 대표하는 마지막 선지자라고 하면 여인의 낳은 자 중에 세례 요한보다 큰 이가 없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오늘은 우리는 어떻습니까? 세례 요한이 받은 그 축복의 100배는 된다는 거예요. 그만큼 구약시대에 나타났던 계시가 이제 점점 확장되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으로 나아갈 텐데, 이건 성경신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계시의 발전사에서 제가 언젠가 성경 말씀을 씨로 비유한 적이 있어요.
태초의 말씀이 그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는데 여기에는 두 가지의 계시가 나타나는 거예요. 말씀이 뿌려지는 씨앗의 역사예요. 근데 이 씨앗이 가만히 있지 않잖아요. 점점 시간이 지날수록 계절이 바뀔수록 지금 가을은 추수하는 때예요. 성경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그 마지막 추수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 그 계시 언약의 성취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런데 오늘 이 방주 사건을 통해서도 바로 그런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 머물 때, 노아 방주 안에 들어갈 때 노아의 식구들이 구원받은 것처럼 그것은 극히 제한되어 있잖아요. 근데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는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구원과 언약의 확대. 그러므로 구약시대에 구원받은 성도들도 큰 은혜가 있지만 신약시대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제가 세례 요한의 예를 들었지 않습니까? 세례 요한도 크지만 그러나 그 이후에 일어났던 저와 여러분이 구속사건을 이루신 그 모든 사건을 알고 믿는 예수 그리스도, 그 안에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은 상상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고린도후서 5장 11절에서 말씀했잖아요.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바로 그 새로운 피조물의 역사는 방주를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 번째로 제가 정리합니다. 이 사건은 뭐냐? 아담 이후 죄악이 관영한 상황에서 하나님이 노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재확인하는, 당신의 언약을 갱신하는, 그러면서 어떤 면에서 아담보다도 더 큰 축복을 약속하시는 하나님의 그 구원사적인 의미를 우리가 찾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뭐냐? 방주가 우리에게 주는 삶의 의미예요. 그것은 우리 세 교수님들이 다 지적했어요. 손문배 교수님이 도표로 그렸어요. 방주 전, 방주, 방주 후. 그리고 우리 또 변 교수님께서도 구체적인 사례로 죄악을 끊고 구원받는 이 믿음의 행위에 대해서 강조하셨고, 동시에 우리 또 김철현 교수님도 바울의 관점에서 그 부분을 해석하시면서 포인트가 갈라디아서 2장 20절이었어요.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존재하는 이유는 적어도 그리스도의 은혜와 십자가의 사랑을 깨달은다고 하면 반드시 죄의 문제, 방주를 통해서 심판하시지 않아요. 아까 변 교수님께서 설명하셨지 않았습니까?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전통, 그런 관점에서 우리가 방주를 보면서 방주를 통한 하나님의 심판이 곧 공의다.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실현할 수 있는가? 그러므로 우리가 방주 안에서 구원받기 위해서는 철저한 자기 통찰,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의지하고 노아 시대에 다 하나님을 배교했지만 노아만이 오직 의인으로 하나님이 인치셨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죄악으로 멸망할 상황이 돼도 하나님께서 노아를 구원하시고 또 심지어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때 롯도 구원하시는 하나님, 그런 절박한 마음으로 우리가 방주 사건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고 공의를 사랑해야 되고 하나님의 또 은혜를 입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제가 드릴 말씀이 많지만 어쨌든 오늘 이 방주 사건을 통해서 아주 예리하게 저와 여러분이 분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방주는 한마디로 말하면 들어간 사람은 살아요. 그러나 못 들어간 사람은 어떻습니까? 절대 다수 압도적인 사람들이 믿지 않고 하나님을 대항하다가 죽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구원은 오직 믿음으로 그리스도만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길이 있다. 아무리 우리가 힘든 일을 당해도 사는 사람은 산다. 그러나 아무나 사는 건 아니다. 이것을 여러분이 방주의 원리를 통해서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 적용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단순히 노아가 여기 방주를 통해 살아난 것도 그냥 단순히 들어갔다 나오면 산다 그런 신앙으로 가지고는 안 돼요. 하나님의 언약에 대한 확실한 보증을 믿고 그가 방주를 짓기까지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1년입니까? 10년, 12년입니까? 장기간 동안 에너지를 쏟으면서 조롱을 받아가면서 그 좋은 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국은 그의 노력과 땀이 구원으로 이루어져서 그의 가족이 구원받고 그래서 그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표로 마지막 시대에 교훈을 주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다시 한번 마지막으로 정리하면 오늘 우리 방주의 신학을 통해서, 감히 신학이에요. 방주의 신학을 통해서 저희 여러분이 하나님 은혜를 깨닫고 정말 세상으로부터는 멀리 멀어지는, 그래서 마치 역청을 발라서 방주가 튼튼히 물도 새지 않고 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게는 그리스도의 보혈로, 아까 김철원 교수님께서 유월절 사건을 말씀하셨잖아요. 굉장히 샤프한 아주 구속사적인 그런 지적이에요. 이런 분들을 여러분들이 전체적으로 종합하시면서 저 목사님이 오늘 주시는 이 방주를 통한 이 계시 사건은 정말 단순히 구약이 아니라 신약과 장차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이루어야 될, 붙잡아야 될 신앙이 뭔가, 목표를 확실하게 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제시한 것입니다. 이 말씀 붙잡고 하루하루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